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선생입니다. 자, 오늘 9월 13일 토요일이고요. 자, 우리 에스엔시스 상장 후 짧은 시간 동안 가파른 상승 보여주면서 우리 주주분들과 가족분들 가슴을 뜨겁게 하고 있는 종목이죠. 자, 저희 이선생 가족분들은요, 현재 총 2차에 걸친 매도 들어가면서 짧은 시간 내 30%의 수익률을 기록한 종목이고요. 자, 제가 이렇게 정확하게 매도 타점 안내해드렸음에도 불구하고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욕심 부리시다가 그대로 수익권 이탈하신 우리 가족분들은 정말 반성해 주셔야 됩니다. 자, 하지만 소 잃고 외양간 고치지 않으면 다시는 소를 기를 수 없겠죠. 자, 제가 어제 여러분들에게 약속 하나 드렸죠. 자, 바로 오늘 3차 매도가 라이브 방송에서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라고 말이죠. 자, 지금 미해군 국방통합제어 솔루션의 신사업으로 인해 주가 한 차례 급등했고 수익 실현도 완료했는데 무슨 3차 매도냐 말씀하시는 분들 계실지도 모르겠지만, 자, 현재 에스엔시스는요, 배전반과 제어장치를 묶어 공급하는 전기제어 통합 솔루션을 제공하며 우리 삼성중공업을 업에 듣고, 자, 미 해군 MRO 사업에 진출하였고 마스가 프로젝트로 인해 다시 한번 주목받던 기업이고요. 자, 당장 다음 주 예정된 LNG 글로벌 수주 확대 일정에 맞추어 다시금 주가 변동성 굉장히 크다가 한 방에 치고 올라갈 거기 때문에, 자, 우리 주주분들 이 구간 확실하게 대응해 주셔야 원금 회복은 물론 큰 수익 보실 수 있다는 거고요. 제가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주분들에게 제가 다음 주 예정된 글로벌 추가 수주 확대 일정에 맞춘 목표가, 매수매도 타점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하게 안내를 드릴 거니까, 자, 오늘 라이브 방송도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우리 유튜브로 시청하시는 구독자분들, 가족분들은요, 자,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 보이시죠? 010-9791-3448 번호로 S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주주분들이구나 생각하고 여러분들에게 3차 매도가와 당장 다음 주 예정된 신사업 일정들 제가 문자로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해운시장이 친환경 연료로 방향을 틀며 PMS이죠. 자, 전력 관리 시스템에 대한 비중이 커지게 되었고 배 전기뼈대가 앞으로는 더 정교하고 각 장치가 서로 말을 잘 듣도록 하는 이러한 제어망 업그레이드가 되어야 되는 상황에서, 자, 바로 그 묶음을 안정적으로 제공하는 기업이 우리 에스엔시스죠. 자, 이러한 기술력 바탕으로 당장 다음 주 예정된 LNG 글로벌 수주 확대 일정에 맞추어서 호재 뉴스들 쏟아지면서 다시금 주가 한 방에 빵 치고 올라갈 텐데, 자, 하지만 이러한 호재 뉴스들로 인해 주가 올라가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이 호재 뉴스들로 인해서 수익을 실현할 수 있어야겠죠. 자, 여러분들 수익 실현할 수 있는 방법 뭘까요? 자, 바로 매도죠. 매도. 자, 여러분들이 매도를 하지 않으시면요, 자, 이 돈은 그저 사이버머니에 불과합니다. 자, 힘들게 올라갔는데 그대로 떨어지면 배만 아프시잖아요. 자, 그러면 떡이라는 거죠. 자, 어떤 종목이든 간에 한순간에 우상향 차트 절대로 없습니다. 자, 조정 나오다가 치고 올라가도 수익 실현 물량 나오는 거고요. 전고점 뚫어주더라도 다시금 수익 실현 물량 나오는 것이 우리 주식시장의 가장 기본적인 원칙이기 때문에, 자, 우리는 어디에서 어깨 높이에서 매도하고 나와야지 수익 주머니로 챙겨가실 수 있는 겁니다.
자, 저는 여러분들에게 매도가 안내드릴 당시마다 최고점 안내드리지 않았습니다. 자, 왜냐? 저는 여러분들에게 안전하고 확실하게 수익을 보여드려야 될 이러한 의무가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절대로 위험한 타점 안내드리지 않았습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에게 10번, 100번, 1000번, 10,000번의 수익을 보여드리더라도 단 한 번 크게 물리게 되면 제가 지금까지 쌓아왔던 것들 한 방에 무너지는 거기 때문에, 자, 제가 방송 8년 정도 하면서 느낀 거거든요. 자, 우리는 대박을 바라는 투기를 하는 것이 아니라 돈을 벌기 위해 투자를 하는 개미들이기 때문에, 자, 내가 투자하고 있는 이 목적이 무엇인지, 자, 이 목적 이루기 위해 어느 타점 잡아야 되는지, 자, 이제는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인지하실 필요가 있으십니다. 자, 조금만 더, 조금만 더 하다가 그대로 물려버리신 경험 여러분들 생각보다 많으실 겁니다. 자, 이번에도 욕심 부리시다가 수익권 이탈하실 건지, 자, 아니면 저와 함께 어깨 높이에서 매도하고 수익 챙겨가실 건지는, 자, 여러분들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자, 인생은 한 방이 아닙니다. 자, 인생은 단 한 번의 선택이죠. 자, 우리 유튜브로 시청하시는 분들은요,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자, 위에 나온 전화번호로 S라고 문자를 보내주셔야, 자, 여러분들이 문자를 보내주시지 않으시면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도움을 드릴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자, 주주분들인지 알 수 있는 방법도 없고 제 영상 시청하셨는지 확인할 수 있는 방법도 없기 때문에, 자, 물론 제 라이브 방송 들어오셔서 저랑 소통하시는 게 제일 베스트긴 하죠. 자, 하지만 하루에 4시간에서 6시간 정도 저랑 라이브로 소통하실 수 있는 분들 많지는 않기 때문에, 자, 괜찮아요. 나 에스엔시스 주주고 너 영상 시청하고 있다. 문자만 보내주셔도 제가 여러분들에게 3차 매도가 그리고 신사업 일정들, 다음 주 예정된 일정들까지 일석이조로 정리해서 문자로 안내드리고 있으니까, 자, 오늘 영상 뒤편에 시초가 매매부터 추천 종목까지 유익한 내용들 많이 남아있거든요. 자, 하지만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는 것보다도, 자, 3차 매도가만 알아가셔도, 자, 여러분들 돈 벌어 가시는 겁니다. 자, 왜냐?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렸죠. 저희는요, 올라가는 게 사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파는 게 중요한 겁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매도 이유까지도 상세하게 안내드릴 테니까 제가 안내드린 대로 한번 따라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주식 계좌는 저 이 선생을 만나기 전과 후로 달라지실 겁니다. 자, 아시겠죠? 자, 오늘 내용 중에 가장 중요한 내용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식이든 코인이든 부동산이든 뭐든지 간에 재테크에서 가장 중요한 게 무엇입니까? 정보죠. 개인 투자자와 전문가의 차이는 주로 정보에 대한 접근성과 해석 능력에 따라 있습니다. 자, 다들 일하시고 집안일 하느라 바쁘시잖아요. 자, 12개 증권사에 있는 모든 내용들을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기 위해서, 자, 이렇게 자료로 준비를 해왔습니다. 자, 12개 증권사에서 만든 VIP 핵심 요약본인데, 자, 이거는 기관과 외국분들만 볼 수 있는 바로 그러한 리포트입니다. 자, VIP 리포트는 일반인들은 볼 수 없다는 거예요. 자, 여기 이 리포트 안에 제가 핵심 내용만 추려서 어떠한 호재 뉴스들 나오고 있는지 제가 자료로 만들어 놨고요. 자, 여기 보시면 호재 정보 보이시죠? 자, 이 비공개 호재 정보가 나올 때, 자, 이 비공개 호재 정보가 나올 때 바로 엄청난 주가 상승 재료로 사용이 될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 이러한 핵심 자료 꼭 받아가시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자, 이렇게 매수, 매도가와 함께 제가 이 안에다가 차트까지 그려놓고 얼마, 얼마, 얼마 원 정확하게 적어놨습니다. 자, 꼭 보시고 투자하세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우리가 매수할 자리는 반드시 나옵니다. 자, 그리고 고점이 되면은 이게 하늘 높은 줄 모르고 끝까지 올라가는 게 아니라, 자, 한 번 상승했다가 눌러줬다가 다시금 올라가기 때문에, 자, 이러한 일정들에 맞춘 매도가 알아야 된다는 거고요. 자, 이러한 핵심 자료는 위에 있는 제 전화번호 보이시죠? 자, 010-9791-3448번호로, 자, 여러분들 문자로 핵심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 이 핵심 자료 전략 제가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릴 겁니다. 자, 이 핵심 자료에는 테마주 종목, 최근에 뜨고 있는 테마주 종목도 굉장히 많죠. 자, 여러분들 로봇, AI, 원전, 조선, 방산, 양자 컴퓨터 등등, 자, 굉장히 많은 테마주 종목들 뜨고 있는데, 자, 그런 종목들도 제가 5가지, 5종목 수익 같이 보시라고, 자, 일석이조의 효과를 보시라고 제가 넣어놨습니다. 자, 최근에 추천드린 종목들 보시면은 이수페타시스, 자, 이거는 제가 이미 영상으로도 다룬 적이 있습니다. 자, 이걸 저희가 34,000원에 매수를 했죠. 자, 지금 최고가 얼마입니까? 68,500원. 자, 68,500원입니다. 자, 이거는 현재도 진행 중이고요. 자, 이거 멈추지 않고 더 올라갈 거예요. 자, 계속해서 진행 중이기 때문에, 자, 수익률은 더 올라갈 겁니다. 자, 이 종목뿐만 아니라 아모텍 수익 많이 보셨죠? 자, 여러분들 추천드린 이후에 285%까지, 자, 최고가가 13,530원입니다. 자, 매수가 얼마였죠? 자, 3,890원이었죠. 자, 이때 매수하시라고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린 다음에 지금 13,190원까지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고요. 자, 이것도 계속 올라가고 있는 만큼 여러분들 수익률 계속해서 높아지고 있고요. 제가 이 종목 1월 9일에 안내를 드려가지고 이때 매수하신 분들 수익 정말 축하드리고요. 자, 다음 종목 1승. 자, 이것도 계속해서 주가 치고 올라가고 있죠. 자, 4,000원에 매수해서 여기도 주가 계속 치고 올라가는 수익률 릴레이 상황이 이어지고 있고요. 여러분들 그래서 이런 종목들 잡아야 된다라는 얘기죠. 제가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런 종목들, 라이브 방송 종목들 뿐만 아니라, 자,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급상승할 수 있는 종목들도 제가 매수가, 매도가 보내드리면서, 자, 여러분들 공부하실 수 있게끔 제가 이유까지 같이 정리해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라이브로도 수익을 같이 보시고 테마주로도 수익을 같이 보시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최근 북한 경제 타협 관련주들 또한 이재명 정부의 임기 기간 동안에 협력 일정 및 매수매도 타점을 계속해서 안내를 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그래서 제 위에 있는 전화번호 보이시죠? 010-9791-3448번호로 핵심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종목 실시간 매수가 매도가와 함께 진행을 할 겁니다. 자, 몇 시부터? 08시, 50분부터 제가 얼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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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에 매수하세요. 제가 라이브로 방송을 진행할 거예요. 자, 그리고 문자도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그러니까 위에 있는 전화번호로 반드시 핵심 두 글자 문자로 신청하셔야지만 제가 문자 그리고 라이브 방송 안내를 드릴 수 있다 말씀을 드린 거니까, 자, 신청하신 분들은요 앞으로도 수익 많이 보시라는 거고요. 자, 대신에 여러분들 항상 제 영상 올라오실 때 보실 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제가 이거에 가장 큰 힘을 받고 있으니까요. 자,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면 제가 힘내서 매번 이런 종목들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문자로 핵심 보내주시면 제가 VIP 핵심 자료를 문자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시겠죠?